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씨씨티비입니다. 오늘도 곳곳에 비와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바다는 동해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바람이 초속 십에서 십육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높게는 삼 점 오 미터까지 일고 있습니다. 이 특보는 오늘 중으로 대체로 해제되겠지만 동해 중부 해상은 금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오전 중에 강원도와 경상북도에 호우특보도 내려질 가능성이 큽니다. 계속해서 해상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앞바다에서 일 미터 내외로 물결이 다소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동해 남부의 포항에서는 약 이 미터로 일고요. 대체로 수온은 이십오에서 이십칠 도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씨씨티비는 해황이 궂은 동해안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강원 묵호에서는 먹구름이 가득합니다. 비가 내리고 있고 약간의 해무로 가시거리도 조금 짧은 모습인데요. 오늘 오전 중에 강원도에는 동풍이 강해지면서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하고 많은 비가 내려 호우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동해안에는 너울이 밀려들어 해안가를 덮칠 수 있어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포항으로 내려가 봅니다. 포항 앞바다에서 파고가 이 미터 정도를 보이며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오늘 오전까지 경상권 해안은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특보가 해제된다 하더라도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에는 계속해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부산 해운대는 비교적 평온한 모습입니다. 구름은 많지만 어두컴컴한 먹구름까지는 아니고요. 물결은 일 점 오 미터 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바람은 초속 구 미터 정도로 불고 있습니다. 다음은 조석정보입니다. 소조기가 끝물을 보이면서 만조시 해수면 높이는 점차 높아지겠습니다. 안흥에서는 오후 한 시쯤 사백구십 센티미터, 인천은 오후 두 시경 육백오십구 센티미터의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조류 정보는 부산항 입구에서 오전 아홉 시 이후로 살펴볼 텐데요. 오후 한 시쯤 남서 방향으로 흐를 때 영 점 구 노트로 물살이 하루 중 가장 빠르겠고요. 이후 오후 다섯 시 삼십사 분에 물의 흐름이 바뀌는 전류가 나타나고 오후 여덟 시경 북동 방향으로 흐를 때 영 점 칠 노트로 또 한 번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